밑으로, 밑으로 한번 불어볼게요. 밑으로. 얘가 어떻게 되는지 보이시죠? 이렇게. 이걸 확 붓고 싶다. 이걸 확 붓고 싶다. 붓고 싶어. 빨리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 부었나봐. 와, 이거 방수되나? 부은 거 같아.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철기시대 우업체 한국기업의 이철호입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부장님.
<laughs> 예.
아, 근데 제가 보니까 내가 모르는 디월트가 왜 여기 와 있지?
<laughs>
청소기도 있고, 어, 선풍기도 있고, 제가 본사 제품은 웬만한 건 다 알고 있거든요.
예. 네네네네.
지금 선풍기나 어, 이렇게 큰 청소기는 제가 못 봤거든요.
예, 맞습니다. 이거는 이제 한국 디월트에서 직접 수입하는 건 아니고 전 세계에 있는 디월트 회사에서 제조해서 들어왔는데 디월트 라인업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우리 한국에 있는 에이전트 회사가 아니라 개인이 그 물건을 보고 디월트에서 인증을 받아서,
네. 어, 그러면 이게 선풍기, 그 인기 좋은 에어무버.
일단은 계절 상품이다 보니까 철기시대 협동조합이랑 한국의 우업체가 돼 있어서 좋은 물건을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우업체들한테 공급해주기 위한 목적으로 온 거고요.
네. 아.
이거는 십육 인치 서큘레이터랑 십팔, 이십, 이십사 선풍기하고 에어무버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아, 이쪽에 에어무버랑
예, 예. 이게 보증기간이 삼 년입니다.
디월트하고 똑같이 삼 년.
예, 삼 년 맞습니다.
아, 그래요?
삼 년이고,
근데 이거는 지금 디월트 본사에서 에이에스를 제가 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아까 말씀한 그 일 인 회사가 그쪽에서 삼 년 동안은 계속 해드릴 겁니다.
아, 그러면, 그러면 에이에스는 진짜 걱정 없이 잘 될까요?
예, 걱정 없고 삼 년간 보증기간에다가 혹시나 안 되실 경우에는 한국 기업이 책임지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한국 기업이 조그만 회사는 아니잖아요?
김일 대표님께서 좀 하이엔드 브랜드를 조금 더 하고 싶은 계획이 잡혀 있어가지고 일단은 제일 좋은 디월트 하이엔드 브랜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제가 알기로는 이게 라이센스 제품이라고 이렇게 보통 본사에서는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근데 왜냐면 본사에서도 이게 판매가 많이 돼야 되니까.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그런 모험을 한국 기업에서는 충분히 해보겠다.
예, 저희들은 하이엔드 브랜드를 하나 좀 하고 싶어서 전국에다 우리가 조금 홍보하는 그런 개념도 있고 해서 디월트라는 브랜드를 잡은 겁니다.
그죠? 어. 네. 아, 제대로 잡으셨는데요?
아, 그렇습니까?
어, 디월트 넘버원이잖아요, 지금.
<laughs> 아, 예.
근데 이 진짜 미국에 있는 이런 제품들을 다 가져와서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우리 직구를 하면 제일 걱정이 에이에스잖아요.
네.
와, 근데 이걸 한국 기업에서 책임지고 또 다른 회사에서 이런 걸 다 책임진다 그러면, 가끔 라이센스 제품을 홈픽에 전화하셔가지고 왜 이거 안 되냐고 컴플레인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음.
근데 거기에 전화하셔가지고 얘기하시면 거기서도 다 안내를 해주잖아요.
예, 그쪽에 전화하시면은 이거는 어디서 하고 있습니다라고 해주십니다.
네. 아, 아,
혹시나 그 에이센터가 멀리 있을 경우에는 가까운 한국 기업 영업사원한테 문의하셔도 크게 무방할 것 같습니다.
아, 우리 다사와공구로 한번 가져가서 제가 오픈해 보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다사와공구 공구장입니다. 오늘은 와, 디월트 디월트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 디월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 얘기가 있어요. 이 라이센스 제품, 라이센스 제품이 뭘까요? 미국의 백 퍼센트 종류의 물건이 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는 꼴랑 삼십 퍼센트밖에 들어오지 않아요. 나머지 칠십 퍼센트 정말 별의별 게 다 많거든요. 승용 잔디깎기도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 못 들어옵니다. 왜? 그거 갖고 들어오면 몇 대나 팔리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어, 난 진짜 선풍기 전문적으로 하고 있어, 그런 분들이 미국 본사와 컨택을 해서 직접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에어무버하고 여기 서큘레이터 토탈 여섯 종류의 제품을 여러분들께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어요. 에어무버 두 종류 시중에서도 못 보셨을 거예요. 왜? 우리나라는 에어무버를 잘 쓰지 않습니다. 제가 또 필리핀이나 베트남 이쪽에 또 공구를 많이 수출했잖아요. 거기에 가면 이 서큘레이터보다는 에어무버를 훨씬 더 많이 사용하세요. 화장실이라든지 아니면 수영장이라든지 이런 곳에서는 다 이 에어무버로 물기를 다 말립니다. 얘는 바닥으로 쫙 공기가 깔려서 바닥에 있는 공기를 싹 금방 드라이하게 시킬 수 있어요. 서큘레이터는 얘네들은 뭐냐면 선풍기처럼 바람을 옆으로 퍼뜨리지 않아요. 처럼 그냥 앞으로만 쭉 나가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화재가 났을 때라든지 아니면 이 실내의 공기가 탁할 때, 그런 공기를 쫙 빨아들일 때, 그럴 때도 많이 쓰고, 비닐하우스나 이런 데 작업하시는 데 있잖아요. 아니면 농장, 그리고 이제 소를 키우는 이런 곳에서 바람을 순환을 시킬 때, 총 서큘레이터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에어무버 두 개. 종류가 너무 많아서 빨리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어무버 이오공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정말 귀엽습니다. 이거는 제가 봐도 캠핑 다닐 때도 써도 괜찮지 않을까. 코드는 삼 미터 정도로 되어 있고요. 삼 단 풍속으로, 풍속은 이 옆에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옆에 과부하 차단 스위치. 그래서 누전 차단기 같은 거예요. 쉽게 말하면 누전이 되거나 뭐 문제가 생겼을 때 요 위에 볼록 튀어나오면 한번 눌러주는 거죠. 사이즈는 삼백사십에 삼백십에 삼백십. 그래서 무게는 사 점 구 킬로그램. 제가 이거를 돌려봤어요. 돌려봤을 때 일 단으로 했을 때 백이십일 와트 정도 먹었고, 이 단으로 하니까 백사십 와트, 그리고 삼 단으로 하니까 백오십오 와트 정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데시벨도 뭐 그렇게 높진 않았습니다. 이팔일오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손잡이가 락이 걸려서 이렇게 빠지고 올라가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높이 정도 맞춰놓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뒤로 제껴서 끌고 가는 이런 모델이에요. 또는 일, 이, 삼 단. 얘는 선이 길어요. 구 미터짜리예요. 그렇다고 얘가 커서 뭐 소음이 굉장히 높을 줄 알았는데 칠십 데시벨밖에 나오지 않아요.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기도 하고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놓기도 하고. 그러니까 현장에서 이렇게 놔도 되고 이렇게 놔도 되고 이건 현장에서 진짜 쓰기도 되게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장마철에 수해나 이런 데 입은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관공서에서 구매를 하셔가지고 수재민들이나 이런 쪽에 렌탈을 해주시거나 이렇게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야, 그러면 서큘레이터는 어떻게 되는데, 제가 우선 말씀드리면 십육 인치, 다른 이십 인치나 십팔 인치 이런 거에 비해서 이 두께가 좀 두껍습니다. 이렇게 두께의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얘가 되게 가벼워. 생각보다 얘 칠 점 오 킬로그램거든요. 이렇게 되게 가볍습니다. 선을 감는 것도 이런 식으로 감을 수 있기 때문에 뒤에 조절하는 것도 이렇게 간단하게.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게 뭔지 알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죠? 이게 나와 있어서 아시바나 이런데 이렇게 딱 걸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양쪽 다 나옵니다. 얘 삼백육십 도 다 돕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계속 돌아가죠. 이런 식으로 삼백육십 도 계속 돌아가죠. 그러니까 좋은 점이 뭐냐면, 우리가 서큘레이터라는 게 항상 이렇게 앞으로 직진? 아니야. 우리 옛날에 식당 가면 좌식으로 되어 있는데 보면 선풍기 이렇게 뒤집어 놓잖아요. 똑같아, 얘도. 이렇게 뒤집어 놓으면 바닥으로 바람이 쫙 나갑니다. 요 모델 십팔 인치, 요때부터는 약간 선풍기 같은 그런 재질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일팔오삼 십팔 인치 사십육 센티미터의 요 팬을 가지고 있어요. 삼 미터의 전선을 가지고 있고, 요것도 똑같이 요 속도 조절은 이런 식으로 일 단, 이 단, 삼 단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 단에서는 천이백 알피엠, 삼 단, 이 단에서는 천삼백사십 알피엠, 삼 단에서는 천사백이십 알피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십 인치, 오, 얘부터는 이제 어, 현장에 다니면 뽀다구가 좀 날 것 같아요. 똑같은 방식의 속도 조절이고, 얘도 똑같이 이렇게 뒤집어서 바닥에 바람을 쏠 수도 있어요. 얘가 무게가 팔 점 오 킬로그램. 근데 얘도 이공육칠, 요 모델 이십 인치하고 십팔 인치하고 똑같이 백십 와트의 모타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야, 공구장 똑같은데? 날개 크기가 다르고 그러니까 송풍량이 달라지겠죠. 알피엠이 얘는 구백삼십, 그 다음에 천육십, 천이백오십 이런 식으로 삼 단으로 조절되어 있습니다. 얘를 어떻게 들지? 어, 장난 아니야. 근데 모양은 얘가 또, 어, 얘를 하나 틀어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바퀴가 또 이렇게 달려있고, 그죠? 무게가 근데 얘가 십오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좀 무게가 많이 나가요. 이 배풍 능력으로 봤을 때도 육천오백 씨에프엠 정도 나와요. 기존에 그 이십 인치가 오천 씨에프엠 정도 나왔거든요. 와, 그거에 비하면 용량이 굉장히 커졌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속도 조절이 그 일, 이, 삼 단이 아니고 우리 로터리 볼륨처럼 이런 식으로 그냥 쭉 돌아갑니다. 단계별로. 그래서 구 단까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단까지 이렇게 조절이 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코드는 삼 미터 정도, 삼 점 육 미터 정도의 코드를 가지고 있고 백구십 와트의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얘네가 에어가 어떻게 퍼지는지 드라이 아이스 가지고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드라이 아이스를 가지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 이거 되게 멋있다. 그지? 제가 간단하게 켜볼게요. 와, 순식간에 바로 빨아들여요. 바로. 와, 이렇게 나오는 게 양쪽으로 쫙 빨아들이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요 위로 가는 것도 보이시죠? 방향 보이세요? 얘는 이렇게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거 서큘레이터 보이시죠? 서큘레이터 틀어볼게요. 요게 일 단. 우와, 보이시죠? 요렇게 나가요. 요렇게 주변에 있는 공기도 싹 빨아들입니다. 이런 식으로. 오, 요게 일 단, 요게 이 단, 이게 삼 단. 바로 그냥 다 나가네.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내가 밑으로, 밑으로 한번 불어볼게요. 밑으로. 오, 이거 보이시죠? 보이시죠? 요 밑으로 쫙 빨리는 거. 오, 이거 보이세요? 대박이잖아. 이렇게 쫙 빨리잖아. 그지? 지금 카메라 찍는 사람들 거기까지 바람 가요? 안 가요? 바람 오죠? 바람 오죠? 와, 이 상당한 거리에서 지금 찍고 있는데 한 백 미터 되나? 내 말 들리나? 잘 안 들려요. 아, 이게 한 백 미터 정도 되니까 이 말이 잘 안 들려요. 와, 이게 우리 매장이 굉장히 넓거든. 이게 한 백 미터 정도 돼가지고, 아, 저쪽에 카메라맨이 지금 잘 안 들리는 것 같아. 뻥 아니야, 뻥 아니야. 나는 구라치지 않아요. 그죠? 저희도 시원하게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제가 직접 테스트해본 이 여섯 가지 이 제품, 한국 본사에서 들어오는 제품과 라이센스 들어오는 제품 둘 다 삼 년 무상 에이에스가 다 되니까 에이에스 현황이나 이런 걸 봐도 일주일 내면 거의 에이에스가 끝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브러시리스 모터를 사용해서 정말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었던 제품이에요. 제가 이거 한국기기에서 협찬받아서 촬영한 거고요. 올 여름 시원하게 여러분들 즐기시라고 여기 십팔 인치 제품 무료 나눔 하나 하겠습니다. 저희 다사와공구 홈페이지에 무료 나눔 게시판에 댓글 하나 남겨주시면 빠른 시일 내에 추첨해서 한 분께 무료 나눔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